아쉬워.
아사히가 도시 이름 아니지?
어? 도시가 있는지 모르겠다. 난 유명한 도시는 아닌가. 있어.
맥주!
맥주 그것만 알아서.
아, 맥주 회사.
그거랑 같은 회사냐?
근데 같은 회사인지 모르겠어. 왜냐면 아사히가 아침 회라는 뜻이라서.
무서워서.
뭐 말이야?
어?
뭐?
삼성은 왜 높은 건물 안 짓니?
아, 근데 삼성, 삼성 건축 그 하는 거 한국에서 완전히 박살났어요.
아 진짜 그 강민이가 이제 먹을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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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자기 건축회사 만들어서. 응.
지금 롯폰기 힐즈 바로 위에 올라왔고요. 제 뒤로 보이는 게 도쿄 야경입니다. 고등학생이면 천이백 엔, 만 이천 원 정도를 주면 올라오고요. 안 보이겠지만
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만 지금 뒤에 배경이 더 중요하니까.
맞아요.
저쪽에 보이는 이 친구가, 네, 이 친구가 도쿄타워고, 그리고 여기 작게 보이는 이 친구, 이 친구 보이죠?
어,
이 친구, 이 친구가 스카이트리입니다.
도쿄, 어, 스카이트리. 어제 가려다 못 간 곳.
네, 근데 이거는 확실히 안에서 보는 것보다 밖에서 보는 게 더 이쁜. 네, 지금 저희는 우선 살짝 시간을 때우러 가고 있는데요. 제 기준엔 서울에 한강이 없었으면 도쿄가 압승이고 서울은 한강이 있어서 참 매력적이네요.
아, 인정.
한강에 도시 비친 게 엄청 예쁘거든요. 근데 도쿄는 지평선이 보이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.
어, 맞음. 인정.
둘 다 보세요.
어.
물론 도쿄 사는 사람은 잘 안 옵니다. 서울 사는 사람도 안 가죠.
남산타워 잘 안 가고.
근데 전 롯데월드타워 추천할게요. 거기가 한강 바로 앞이라서.
어, 이번에 현대 생기면 어떻게 돼?
현대 생기면은 거기도 view가 예쁘긴 하겠네요. 근데 아직 안 생겼으니까 롯데월드타워.
인정. 오케이.
생기면 현대.
오케이.
네. 그리고 스카이트리는 좀 독보적으로 높아서 거기보다 오히려 여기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응.
아주 멀리서 내려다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낮더라도 도시랑 가까이서 보는 게 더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응.
기회가 되면 와보세요. 풍경 보는 거 좋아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. 그 특히 일몰 시간에 오면 주경, 야경 그리고 일몰까지 다 볼 수 있으니까 전 그때를 추천할게요.
네, 중지 버튼 좀 눌러줘.
훨씬 효율적. 노래 들을까?
아, 아까 그거나. 뭐야 이거?
저거 지네 카페에서 쓰는 스프레이.
그걸 왜 들고 와?
생크림 스프레이 알지?
그걸 왜 들고 와?
<laughs>
왜 요즘은 시트콤 같은 거 안 해줄까?
예. 왜? 일하고 있지. 아, 그 나 사정이 생겨서 오늘 가게는 좀 일찍 닫았는데. 영상 찍는 거야? 야!
음, 이런 개인 소장이.
미쳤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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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근데 여기 색감 되게 예쁘다.
우리 심지수원 이러죠.
뭐? 예.
우리 경시청 갈 꿀팁을
인사, 인사해, 얘들아.
안녕하세요.
뭐라고?
공안 경찰이 아니면 대화하지 않겠습니다.
당연하지. 나는 공안경찰만 취급한다. <laughs> 우리 동영상 찍자.
지금은 어딘가요?
여기는 에도성.
뭐야, 영상 찍은 거야, 너? 아니, 사진 찍은 건데.
너무 좋다. 이거 김현지한테 보내주자. <laughs> 봐야지.
안녕하십니까.
음흠.
어, 박준 씨 사진 찍고 계셨는데 이상한 사람이 끼어들었습니다. 강민 씨.
안녕하세요. 학준씨 찍고 있었는데 잠시만.
영상이야, 바보야.
지금 영상 아니잖아. 나 거짓말하지 마. 이 거짓말쟁이야.
영상이라고. <laughs> 이거 안 보여. 영상이라고. <laughs> 박준이 잘생겼다.
와. 앞에 유튜버 찍었는데 제가 지금
내가 무슨 유튜버입니까?
어, 야, 여기 좀.